소파와 카펫 청소 고민이시죠? 습식청소기 4종을 비교 분석했어요. e바다몰 제품으로 시원하게 청소하는 꿀팁을 확인하세요. 5위입니다. e바다몰 습식청소기로 소파, 카펫, 매트리스를 깨끗하게 45% 할인된 가격으로 놀라운 청결함을 경험하세요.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줄 절호의 기회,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따뜻하고 포근한 겨울을 위한 특별한 혜택. 한일의료기 3인용 전기방석 소파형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57% 파격 할인으로 39,500원의 따뜻함을 선물합니다. 편안한 허스트 그레이 색상으로 온 가족의 따뜻한 휴식을 책임져드립니다. 3위입니다. 포근함을 더하는 다온쓰리템 전기매트. 3에서 4인 소파에도 넉넉한 180cm 사이즈로 절전과 전자파 차단 기능까지. 지금 14% 할인된 55,900원에 만나보세요. 따뜻한 겨울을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. 2위입니다. 편안함의 정점, 에버릴렉스 전동 리클라이너가 놀라운 할인과 함께 56% 특가로 1인용 가죽 소파를 만나보세요. 릴렉스 체어에서 당신만의 휴식을 즐겨보세요. 1위입니다. 클렌하임 이너청소기로 깨끗하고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. 패브릭 소파, 매트리스, 카페트까지 완벽하게 청소해줍니다. 놀라운 50% 할인 혜택으로.